자, 이번엔 shuffle 리듬, shuffle 리듬 한번 해보겠습니다. Shuffle 리듬은 어, 이렇게 소리 안 나게 mute로 잡고 앞에 박자가 길고 뒤에가 짧아요. 그래서 천천히 하면 단, up, 단, up, 단, up, 단. 천천히 하면 up, 단. 그걸 연결해서 빠르게 잡으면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up, 단, up, 단. 깡총 리듬이라고도 해요. 토끼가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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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뛰는 것 같다고 해서 우리가 깡총 리듬이라고도 불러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소리 안 나게. 자, 갖다 얹어놓고 선생님 따라 해보세요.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up, 단, up, 단. 자, C코드 잡고 소리 한번 내볼게요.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up, 단, up, 단. 자, 따라 하고 있나요? 한 번 더. 자, shuffle 리듬이에요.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단, up, 단, up, 단. 자, shuffle 리듬이에요.